자, 여기 39쪽에 9번. 자, 문제를 잘 읽어보면 우선은 지금 여기 AE하고 ED가 1대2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18을 1대2로 쪼개니까 3분의 1만큼 하면 6. 그래서 AE가 6이 될 것이고 ED가 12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GE는 G, 아니 GF는 요 A, B, C, E라는 요 사각형, 요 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선이라고 했으니까 우선 이 전체 넓이가 있으면 요거 넓이가 이등분 된 겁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지금 여기 GB, 여기를 X라 한다면 여기는 12-X가 되겠네. 근데 이변과 이변이 똑같다고 했으니까 이걸 이용해야겠지. 그러면 이변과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를 보조선을 딱 그어보면 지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아. 그래서 여기가 A라고 한다면 여기의 넓이도 A가 될 것이고, 자, 여기서 여기 여 사각형 AGFE라는 사각형 AGFE라는 요 사각형하고 그 다음 사각형 GBCF라는 요 사각형의 넓이가 똑같다고 했는데 요 사각형은 삼각형 AGE하고 삼각형 EGF의 요거의 합이고, 그 다음 요 사각형은 삼각형 GCF하고 삼각형 GBC의 합하고 똑같습니다. 근데 GEF 요것이 A고 그 다음에 GCF도 A니까 요거하고 요것이 똑같이 지워지면 결국은 AGE라는 요 삼각형하고 GBC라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다고. 요거 두 개를 이용하면 되는 문제예요, 결국은. 그러면 AGE는 밑변이 6이고 높이가 12 빼기 X고 곱하기 2분의 1이고, 그 다음 GBC는 여기가 18, 밑변이 18이고 높이가 X고 곱하기 2분의 1. 그래서 같다 하면 됩니다. 약분하면 3이 되니까 36-3x가 될 것이고, 약분하면 9니까 9x가 된다. 넘기면 36은 12x가 돼서 x는 3이 되겠습니다.